매일 감아도 두피가 가렵고 머리가 얇아지는 느낌. 혹시 탈모 시작인가 걱정되시죠? 사실 원인은 샴푸도 유전도 아닌 매일 반복하는 잘못된 습관일 수 있습니다. 린스, 트리트먼트를 두피에 바르는 습관. 두피는 하루 종일 미세먼지, 피지, 스프레이 등으로 막혀 있는데 여기에 코팅 성분까지 올라가면 두피염, 가려움, 탈모를 악화시키는 최악의 조합이 됩니다. 린스는 두피가 아니라 머리카락 끝에만 바르세요. 샴푸하면서 손톱으로 긁는 습관. 두피는 피부입니다. 손톱으로 긁으면 작은 상처, 염증이 생기고 모낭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샴푸는 머리카락이 아니라 두피를 지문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감아야 합니다. 젖은 머리를 힘주어 빗는 습관. 이건 대표적인 견인성 탈모 원인입니다. 젖은 머리는 매우 약해서 멀쩡한 머리카락까지 같이 뽑아버립니다. 머리를 말리고 난 뒤 끝부분부터 천천히 빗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 저녁에 머리를 감고 두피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습관입니다. 하루 종일 쌓인 먼지, 피지를 없애야 두피가 편안해지고 모근이 살아납니다. 두피는 생각보다 민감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바로 고쳐도 탈모 속도가 확 달라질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를 위한 건강포올.